새로운 스크립. 자, 여러분, 여기 주목하십시오. 일상 속 작은 사치. 14K 골드 큐빅이 여러분을 빛내드립니다. 매일 착용하실 귀걸이. 혹시 피부 트러블, 변색 걱정으로 망설이셨습니까? 이제 그런 고민은 깨끗하게 잊으십시오. 바로 이겁니다. 준주얼리 14K 스퀘어 원터치 큐빅 귀걸이 CHB 22788 로즈골드, 옐로우골드. 전체 14K 18K 골드 소재. 알레르기 걱정 없이 매일 안심하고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변색 걱정은 이제 그만! 오래도록 영롱한 빛을 유지합니다. 고급스러운 스퀘어 큐빅 디자인은 또 어떻습니까? 어떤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려 여러분의 데일리를 특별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이 직접 극찬했습니다. 첫눈에 반해 주문했는데 너무 세련되고 예뻐요. 귓볼에 착 감겨 상시 착용해도 편하고 고급스러워요. 작은 사이즈지만 안성맞춤이라는 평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의 매일을 빛내줄 준주얼리 14K 스퀘어 큐빅 귀걸이 지금 바로 만나보십시오. 망설이지 마세요.